그리고 그 빈틈 속에서 다른 피해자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국회는 법안을 내놓기만 했을 뿐 실제 논의를 거의 이루어, 실제 논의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현재 국회에는 스토킹, 교제폭력, 가정폭력 등 친밀한 관계에서 발생하는 폭력을 막기 위한 여러 법안들이 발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법안들을 실제로 작동하게 만들 핵심 내용을 정식 상임위 심사나 공청회에서 깊이 있게 논의한 적은 거의 없습니다. 발의만 해놓고 방치된 상태입니다. 지금의 법과 제도는 일이 벌어진 뒤에만 움직입니다. 제 가족은 생전에 여러 번 위험을 알렸지만 그 어떤 보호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저희 가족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스토킹, 교제폭력, 가정폭력은 대부분 사소해 보이는 신호로 시작되지만 반복되면 큰 폭력으로 살인으로 이어집니다. 스토킹은 살인의 예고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초기부터 위험을 차단하는 친밀관계폭력처벌법입니다. 오늘 저는 국회에 명확하게 요구합니다. 첫째, 이 법안을 빠르게 심의하고 실제로 작동하도록 다시 설계해 주십시오. 둘째, 집착, 감시, 통제, 지속적 위험 같은 초기 신호를 명확하게 범죄로 인정해 주십시오. 셋째, 위험한 사람이 피해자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즉각적 보호 조치를 마련해 주십시오. 넷째, 피해자와 유가족의 목소리를 국회가 공식적으로 듣는 자리를 마련해 주십시오. 이 법은 누구를 더 많이 벌주기 위한 법이 아닙니다. 반복되는 죽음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제 가족의 죽음은 국가가 위험을 알고도 제때 개입하지 못한 구조적 실패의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이 비극은 지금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저는 국회에 묻습니다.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이 죽어야 합니까? 얼마나 더 많은 가족이 이 고통을 겪어야 법이 움직입니까? 이제는 멈출 때가 아니라 움직일 때입니다. 국회가 결단을 해야 합니다. 친밀관계 범죄자 연대는 이 법이 통과될 때까지 목소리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저희 친밀관계폭력처벌법 국회 심사 촉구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